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안심해서 안 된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인 한 트랙 중에 하나가 그 강선우 의원이 관련된 공천헌금 수사인데 그 일억 원 공천헌금을 두고 강선우 의원, 전 보좌관, 김경 서울시 의원이 너무나 제각각인 진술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은 법률 전문가로서 정구승 변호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음. 네. 어. 어떻게 달라요? 각각?
사실은 이거는 진술 컨트롤이 전혀 안 되고 있다.
어.
그러니까 누군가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명확한 거고 거기에 대해서
음.
그렇죠.
드러나고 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거는 그 검, 경찰로 있어 수사기관으로 있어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사실 강제 수사로 나아갈 동력을 얻고 있다.
음.
근거가 되는 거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조만간 만약 객관적 증거가 이미 녹취라는 객관적 증거가 있고 거기에 상반되는 진술이 있기 때문에 저는 조만간 강제 수사로 돌입할 수 있을 거다.
음.
아니, 좀 이 상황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이런 겁니다.
네.
김경 시의원 어떻게 주장하고 있냐? 내가 그냥 자발적으로 준 게 아니에요.
음.
저쪽에서 우리 보좌관님이 저한테 헌금을 달래는 거예요.
네.
일억을 만들어서 나갔어요. 강선우 의원 있었어요. 그래서 준 거예요.
네.
저 수동적으로 한 겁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 보좌관은 어 제가 이제 저는 이렇게 돈 잘 모르는데 제가 기, 그 김경 시의원 만난 자리 있던 건 맞는데 잠깐 자리 비우고 왔고 그 사이에 뭐가 있어가지고 차에 갖다 놓으라고 해가지고 내가 갖다 놓은 것밖에 안 했어요.
네. 음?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그 아까 말했던 이제 우리 가장 핵심적인 강선우 의원 같은 경우에는 애당초 이 문제 다 몰랐는데 아 우리 전 보좌관이 그랬다고 해가지고 제가 나중에 돌려줬다니까요.
어. 네. 어. 어. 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모두가 다 거짓말하고 있는 걸로 아마 밝혀지면서
헐. 네.
음, 맞아요.
거기서 인정되는 공통적인 사실관계만 인정이 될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셋 모두에게 파국적인 결과는 <laughs> 남았다.
그럼 만약에 내, 내가 요구를 받아서 준 거면 뇌물죄 성립이 안 됩니까?
왜 안 돼요?
그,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그,
공여자도 처벌이에요.
네.
당연히 그거네.
그죠?
김건희 씨가 시계 좋네? 이렇게 했잖아요.
어.
어.
<laughs> 그것도 처벌이죠.
그러니까 저는 보니까 지금 누가 제일 처지가 좀, 예, 그럴까?
안 좋을까? 궁색할까?
생각해보면 김경 의원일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보여요.
음.
어차피 뭐 다 정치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어찌됐든 돈을 자기가 전, 준
정치적으로는 제일 그러하죠. 예.
음.
음.
사람이니까. 근데 김경 의원이 자술서 낸 걸 보면 전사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보좌관이란 사람이 자기가 원래 동대문에서 구의원을 했는데 다른 지역으로 나가서 구의원 한번 더 하고 싶은데 근데 어디로 가면 좋을까라고 자기가 궁리하고 있는 상황인데 보좌관이 와서 얘 강서로 오면 돼요.
음.
그러면서 공천헌금 얘기를 하고 일억 원을 달라고 얘기를 하더라. 근데 보좌관이 자기가 받으려고 하지는 않았겠지. 제가 그러니까 세 사람의 주장을 풀면 이래요.
어, 네.
그렇게 해가지고 강선우 의원이, 아, 저 김경호 의원이 돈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세 사람이 카페에서 만나기로 한 거야.
음.
만나기로 했는데 보좌관하고 김경호 의원은 미리 얘기가 된 거잖아요.
예.
됐으니까 보좌관 입장에선 자기가 공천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아.
어.
김경호 의원하고 얘기가 됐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 남아있으면 이상한 상황이잖아요. 보좌관이 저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리를 떠. 그러니까 김경호 의원이 기다렸다는 듯이 강선우 의원한테 아, 의원님 사실은 제가 이렇게 어려운 처지인데 의원님 저를 좀 잘 좀 봐주세요.
음.
그러면서 쓱 가방을 넘겨.
네.
그 강선우 의원은 그 지금 안 받았다고 얘기하는 건 거짓말일 가능성이 전 매우 높다고 하는데 그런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음.
이거는 근데 전, 전지적으로 강선우 의원한테만 유리한 입장으로 아마 판단되고 강선우 의원의 변호인은 저렇게 구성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첫 발단은 지역보 아니요.
음.
강선우 의원이 일억 받은 거 아는 거지.
아, 그러니까 근데 나중에 알았고 그래서 바로 돌려줬다라는 그 빌드업을 쌓기 위해서는 이렇게 할 건데 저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한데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강선우 의원이 보좌관한테 먼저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자기가 공천 청탁 받으면서 일억을 받아. 아니,
그게 예, 수금해라.
누가 받아와라?
뭐 그, 그것도 열어두고 해야 되는 거, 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방금 말씀하신 시나리오도 설득력이 있지만 그거는 아마 강선우 의원의 변호인이 불법 영득 의사가 없었다라는 그 빌드업을 쌓기 위해서 간 하나의 우리가 볼 수 있는 시나리오 중 하나고.
그렇죠. 그 전단에 어떻게 되는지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인데. 맞아요. 네.
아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
그러니까 강선우 의원이 그러니까 거기서 김경훈 의원하고 만났을 때 김경훈 의원이 공천 부탁을 하면서 제 성입니다. 그리고 돈을 줬다 그러면 아는 거잖아요. 강선우 의원도 공천 청탁을 받고.
그래서 근데 뭐 본인은 바로 돌려줬다. 예.
그러니까 나중에 나
아니면 얘기가 된 줄 알고 김경은 얘기 안 했다. 이런 식으로 변호인은 방어를 하겠죠.
그렇지. 자기네들은 그렇게 속이지.
예.
이게 아까 우리가 윤석열한테 징역 오 년을 왜 줬냐, 양형 인자가 뭐냐 했던 얘기를 다시 돌아와 보면 똑같은 겁니다. 뇌물은 준 사람도 처벌받고 받은 사람도 처벌받는데 받은 사람이 더 크게 처벌받는 죄입니다.
중간에서.
아, 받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지금 이게 심지어 액수가 일억이기 때문에 일억이면 어떻게 되냐.
사람이? 응.
사실은 그 경찰이 뇌물 혐의를 적용했고 일억을 받은, 받은 혐의를 수사하고 있기 때문에 뇌물수수죄의 기본 형량 자체가 일억 이상이면 징역 칠 년에서 십 년 구간이에요. 근데 거기서 이제 뭐냐, 가중이 되면 아까 말한 대로 나쁜 점이 더 늘어나면 구에서 십이 년까지 선고를 할 수가 있어.
응. <gasps> 어.
그리고 깎아주면 오에서 팔 년까지. 쉽게 그 얘기는
음.
양형 기준이죠.
뭐냐면은
예.
음.
집행유예를 할 수가 없고 인정되면 무조건 깜빵 가는 겁니다.
그렇지.
이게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치킨 게임을 하는 거예요.
네.
나는 절대 몰랐다.
음.
난, 예.
절대 몰랐다라고 할 수밖에. 왜냐면 강선우 변호사의 배우자도 그 의원의 배우자도 변호사인 것으로 알려져 있나요, 혹시?
잘 알겠죠. 그게 아니어도 이미 유수의 로펌을 선임했을 거고 훌륭한 분을 선임했을 거라서 이거에 대해서는 치킨 게임처럼 그 선처를 바랍니다로 가긴 쉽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네. 그러면은 김경은 왜 갑자기 변호사까지 대동을 해가지고 자수되면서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이런 피알 활동을 하고 있느냐?
음.
간단합니다. 공여자 같은 경우에는 일억 원을 줬으면 기본 형량이 이 년 육 개월에 삼 년 육 개월까지
네.
음.
구간이 나와요.
음.
아, 집행유예.
딱 들어 집행유예 되는 거죠. 거기다가 감경 요인도 있습니다. 어떤 거냐?
먼저.
대표적인 뇌물 공여의 감경 요인은 수뢰자의 적극적인 요구에 수동적으로 응한 경우에 깎아줍니다.
아,
아, 그래서 보좌관이
그러니까 이 서사를 만,
그래서.
요구했다.
그러니까 이,
만든 건 아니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 자술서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시험에 나오는 것들 공부한다고 하잖아요.
지금. 예.
근데 이거는 변호사 의견서 쓸 때도 전략적으로 쓰는 그 변호사 의견서는 양형 기준을 역으로 써 구성을 해요. 아, 말씀하신 저 양형 기준에 포인트를 받으려고 만들어낸 시나리오라고 봐야 되고 그게 사실일
그러니까 네.
음.
수도 있겠지만 거기에 맞춰진 전략적인 선택이고 저는 미국으로 가신 것도 그, 그러한 법적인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을 벌기 위한 것이었다고 바,
음. 그냥 그 서사를, 소설을 쓰시기 위해
그러니까요. 예.
추적 소설을 써봅니다.
가셨다.
예.
아, 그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그 지역보좌관과 관련되는 얘기를 하는 사람은 김경호 의원밖에 없고
어.
음.
나머지는 돈을 받는 당시 상황에만 집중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누군가는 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지역 보좌관이라는 얘기를 지어서 말하긴 대단히 어려웠을 것 같다.
그럼요.
그럼 지역 보좌관의 역할은 그랬을 가능성이 이제 많아 보인다는 거예요.
예.
지역 보좌관은 나는 모르는 돈이에요 이렇게 말하지만 그러면 거기 것을 갖고 와가지고 조합을 해보면 대충 돈이 오고 가는 상황이 어땠을지가 그려진다는 거지. 국회의원이 격떨어지게 대놓고 야 일억 갖고 와 이렇게 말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힘
통상적으로는.
그러기엔 저희가 김병기 의원의 사례를 봤기 때문에 <laughs>
<laughs> 힘 있는 사람이 청탁을 들어주는 구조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받은
네.
음.
사람을 법률이 더 세게 처벌하는데 전 늘 이렇게 정치자금법 위반이나 뇌물 사건을 뭐 느꼈던 거는 공여자를 더 세게 처벌해야지 이런 범죄 없어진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그래야 안 주는 거예요.
아. 그렇네.
맞아요, 맞아요.
준 사람이 자꾸 풀려나니까 자백하면 풀려나니까 이 범죄가 전 오히려 반복된다고 보고 법률적 시각에서는 분명히 받은 사람을 세게 처벌하는 게 맞아요.
음.
정의관념에도. 그런데 이런 사건들을 저는 계속 경향적으로 관찰하면서는 준 사람을 세게 처벌한다면 누가 감히 돈을 줄 수 있겠는가.
음. 네. 음. 음.
이런 문제의식에 맞닥뜨리게 되는 것이고 입법자들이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그냥 그 기왕 처벌하는 거 둘 다 세게 처벌해서 진술 가능성을 없애면 어떨까.
<laughs> 아, 네.
근데 이렇게 확실한 경우에도 지금 뇌물죄가 나올 수 있다는데 왜 김건희는 뇌물죄가 안 들어간 거예요? 증거도 영.
아, 공무원이
공무원이 아니잖아요, 거기는.
공무원이 아니라 국회의원 같은 신분이 없잖아요.
아니잖아요. 여기는 의원이잖아요.
그러니까 남편하고 같이 공범 관계가 돼야 되는데 특검이 수사기간이 너무 짧다 보니까 그걸 못 밝힌 거예요.
아. 그럼 나도 막 엄청 받았어.
어.
그래서
<laughs>
공무원
왜 남편이 공무원이어야지.
오윤혜한테 뇌물을 줬대. 근데 나는 공무원이 아니야. 그럼 난 처벌 안 받아요?
지금 그거를 파회를 못한 거죠.
그럼요.
그래서 김기현
네.
와.
의원도 이제 그 배우자끼리 했다.
아, 갑자기 되게 좋아하는데?
자, 뇌물 주실 분 <laughs> 줄
<laughs> 많이 받았나 봐 보니까.
근데
서세요.
아니요, 선물 받고 개인 간에 선물 받는 게 돈 받는 게 무슨 상관이
맞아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알선수재 되죠.
있어요.
그렇지, 알았어.
<laughs> 남의 거
어.
내가 좋은 말 해줄게.
받-, 들어주고 이제 해줄게 받으면
어.
<laughs> 네.
다른 범죄로 또 처벌이
네.
근데
아, 그렇지.
되니까. 네.
김건희가 아,
방송사에 내가 잘 말해서 너를 섭외해서 출연시키도록 해줄게.
의원님 매불쇼 한번 가자. <laughs>
예.
어.
보니까 이런 거 보니까
아니
사람이 바, 법 만드는 사람도 아예 바보는 아니에요.
아니 근데 김건희는 막 국회의원 자리도 주고 공천도 마음대로 하고 막 이런 게 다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걸 입증을 못한 거죠. 이 사람이 그러할 능력과 권한이 있는가. 사실 그건 윤석열의 권한인데 그럼 둘 사이의 진술을 받아야 했는데 윤석열도 아니라고 그러고 김건희의 진술을 받을 수
너무 끈끈하잖아요. 아, 예.
와.
없으니까 그게 어려운 건데 사실은 여기서 저도 개인적으로도 특검이 조금 더 용기를 내서 그때 윤석열이 과거에 했던 정치적 공동체처럼
음.
그래.
네.
정치적 공동체로 해갖고 한번 기소를 해보는 게 어땠을까?
정, 공동체.
그러면서 이제 거, 그거를 추단할 수 있는 정황 자료를 여러 번 내는 게 조금 더 전략적이지 않았을까라는 저도 의, 의문이 있는데 이제 법률적으로
맞아요. 네.
음.
해석하자면 공무원의 지위가 없어서 그런 거죠.
아니, 윤석열이 김건희 마음대로 이것저것 했다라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기사를 통해서도 너무도 많이 알려진 거 아닙니까?
다 알고, 국민도 다 알고. 심지어 윤석열 자기도 얘기하죠.
네.
내 핸드폰을 대신해서 답장을 보내고 새벽 세 시에 이 옆에 나가 잠도 안 자고 자기가 다 실토했는데 무슨 소리예요.
음,
아우, 어지럽네요
아, 진짜 오늘
그러니까요.
진짜.
네.
윤혜 씨가 날아다닌다.
아, 날아다니기 너무 화가 나요.
어떡할 뻔.
오늘 오 년 때문에 갑자기 잠, 잠들어있던 나의 <laughs> 아, 분노가
어유, 뇌물 드릴만 하네요. <laughs>
아니, 근데 이런 그 경찰 수사의 상황들을 보고도 뭔가 좀 이렇게 수사 자체가 좀 착수 시점 같은 것들이 좀 불비했다.
폭발.
제대로 좀 강제 수사를 좀 지속적으로 빠르게 했어야 되는 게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그 맞물려 가지고 결국 검찰 개혁을 한다라는 것은 이런 화두랑 연결이 된 거고, 오늘 얘기 들어봤더니 어제 저희가 신인규 변호사와 봉지욱 기자가 정말 열띤 토론을 벌였고 많은 분들이 합리적인 양측 얘기를 잘 들어 좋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두 의견도 아닌 다른 의견을 제삼의 의견을 정구승은 갖고 있다.
음, 네.
이런 식의 주장을 해오셔가지고 오늘 소명의 기회, 설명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야, 야,
예.
설명의 기회를 오십칠 분 해주시면 <laughs> 한 시간, 아까는 되게 많이 주신 것처럼 얘기하더니.
야. <laughs> 한 시간 동안 얘기할 건데. 아,
네, 아까 제가 왜 제 자기소개를 그렇게 했냐면 일반적인 형사 변호사라고 한다고 하면 보완수사권에 대해 찬성할 수밖에 없어요.
음.
거기에 대해 경찰 출신 이제 정치인분들께서 매번 이렇게 왜 경찰의 수사력을 못 믿냐? 왜 못 믿겠냐? 왜 모든 형사 변호사가 왜 못 믿겠어요? 매일매일 겪으니까. 경찰 수사분들이 사람 잡아오는 건 세계 최고라고 저도 인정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음.
음.
법리를 적용하는 부분이나 저는 시, 정말 놀랐던 게 그 경찰 출신 심지어 변호사 자격을 갖고 있는 모 이제 정치인분께서 보완수사권에 대한 그, 그 효용이 없다라는 식의 예시를 들면서 이면지 쓰지 말라고 막 이런 보완수사가 내려왔다.
아, 이면지 쓰지 말라.
예, 이런 식의 보완수사가 의미가 있냐라고 얘기할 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그게 엄청 큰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음.
경찰이 수사를 해서 올리는 이유는 결국 재판을 받기 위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그 수사 기록이 경찰이 보낸 수사 기록을 검찰이 받으면 그 원본 그대로, 보통의 경우 원본 그대로 재판장한테 가고 그걸 저 같은 변호인들이 복사를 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면지를 절대로 쓰면 안 되는 거구나.
음,
쉽게 얘기해서.
절대로 쓰면 안 되죠.
예.
그게 무슨 간단한 얘기처럼 보이지만 어떤 문제를 갖고 있냐면 수사기관인 경찰은 공판 단계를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검사들이 왜 경찰을 지휘해야 되냐 아니면 보완수사를 해야 되냐 대표적인 논리가 너네 공판 안 해봤잖아.
음.
결과적으로는 재판을 해서 유죄를 받아내려고 하는 건데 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문제야라고 얘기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런 보완수사 요구권 오는 게 이면지 쓰지 말라는 거라니까 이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본인이 스스로 그 문제점을 인정한 거예요. 심지어.
네.
음.
그분은 근데 변호사 자격까지 있는 분이 그러신 거란 말이에요.
네.
이렇게 문제가 그러니까 이게 제가 검사찰이 예뻐서 그런 게 아니에요. 검, 제가 저도 이제 박정훈 대령 거는 뭐 군검찰이었지만 강혜경 씨 거 이번에 별건 기소하는 거 보면서 와 이게 방송이나 정치인들한테 하는 것만큼이나 이렇게도 검, 검, 검찰이 악의를 가지고 할 수 있구나.
음. 네.
라는 걸 봐서 저도 보안 수사권 자체에는 어, 저도 부정적이에요. 원래는 찬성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저도 그런 사건들을 계속 겪으면서 아, 이게 등처럼 한동훈의 등처럼 빠져나갈 여지가 있으면 안 되겠다.
음, 맞아요.
음.
직접 수사에 대해서는 박탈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 아예 수사, 수사에 대해서 그 검찰이 개입하지 마라고 하기에는 보안 수사가 필요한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보안수사 요구권도 아닌 지시권 정도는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실제로 겪은 사건 중에서 보안수사 요구를 내렸더니 요구를 듣지 않거나 제대로 이행을 안 해서 종결해 버리거나 아니면 그걸 캐비넷에 넣어버려요.
그냥 종결해 버리는 거지. 예, 예, 예.
그래서 막 삼 년, 제가 음주운전 사건, 음주운전 사건인데 경찰 단계에 삼 년 있었던 사건도 있어요. 단순 음주운전 사건인데. 근데 나중에 경, 검찰이 너무 자기한테 빨간불 들어오니까 총대 메고 휴정기 때 불러갖고 제발 자백을 해주시든 뭘 해주시든 이렇게 해갖고 나중에 자기가 총대 메고 해서 결국 유죄가 나와서 징역 사 년이 나왔거든요, 그 사건이.
그렇구나.
근데 검, 경찰은 거기에 대해서 아예 그냥 손을 떼버린 적도 있어요. 보완수사를 내렸더니.
그러니까, 네.
그때 직접 수사가 없었다면 아마 무죄가 나왔겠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어떤 의견이 있을 때 아, 쟤는 검찰 편이야, 어떤 의견이 있을 때 경찰 편이라고 하시지 말고 이 현장에서 느끼는 그런 시-, 신뢰도 있으니까 좀 확인해 주시고, 또 특히 경찰 출신, 검찰 출신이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 조직에 대한 그 이해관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예.
그래서 현장에 있는 변호사 목소리도 좀 들어달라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 일선에 있는.
제가 제일 놀랐던 부분이 검찰 출신이랑 경찰 출신 분들이 모여서 중수청 이럴 거면 없애자라고 하는데 이건 사실 경찰이랑 검찰만 좋은 일이에요. 왜냐하면 그 부-, 그들이 갖고 있던 권한을 떼서 새로운 조직을 만들게 되면 경찰 출신이 정관 얘기하는데 요즘 경찰 정관들 법조시장에서 잘 나갑니다.
음,
그것도 뺏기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검사 정관도 싸우지만 경찰 정관이랑도 경쟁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둘의 아기 다툼을 보면서 이거는 결국 밥그릇 싸움 아닌가?
음.
그러니까 중수청 만들자고 한 건데 이럴 거면 중수청 만들지 말자고? 조그만 그 이원화 때문에 이원화를 안 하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 그거 얘기하신 변호사의 얘기의 취지는 어, 수사 우선권에 관한 부분들에서 시작된 얘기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왜냐하면 수사기관을 경쟁 구도를 만들어서 서로 경쟁하면서 먼저 수사에 착수하면 그것들 더 수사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중수청하고 겨- 경쟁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 근데 중수청이 상위기관처럼 수사 뭐 막 진행하고 있는데 수사 갖고 와. 그래서 과거 검찰이 하듯이 이첩 갖고 와가지고 수사 우선권 행사에서 갖고 오면 와버리면 경찰이 수사할 수 있는 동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물론 민생 사건들을 수사하겠지만 그러니까 수사 범위가 아홉 개로 너무 지나치게 넓은 게 문제다. 그걸 좀 원래 취지는 한 네 개 정도나 이렇게 줄이려고 했으니까 좀 줄이고 나머지 수사들은 경찰한테 넘기고 그렇게 하고 그걸 해가지고 경찰이 어, 기소를 기소 의견을 낸다거나 아니면 실제 기소하는 단계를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공소청에서 수사가 적절했는지 안 했는지를 판단하면서 기소 여부를 판단하면 되지 않겠느냐.
음. 음.
그러면은 수사 어, 보안 수사 요구권을 뭐 행사를 하든 어떤 식으로 해버리면 최소한 중수청하고 경찰이 좀 경쟁 구도가 만들어지지 않겠느냐 이런 취지로 얘기한 것 같거든요.
네, 저도 그 부분에 동의하는, 일정 부분 동의하는 게, 어, 중수청의 수사 범위가 너무 넓어지면 이게 사실상 인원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사실 안, 아무것도 주지 않는 것 같아요. 그건 공수처에 의해서 우리가 너무 잘 봤어요. 너무 많은 권한과 너무 많은 수사 범위를 주면 사실상 공수처는 아무것도 안 하는 집단이 됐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범위에 대해서 줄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완수사 요구권이나 뭐 보완수사권이 아닌 왜 지시권을 요구했냐면 보완수사권이라는 것 자, 보완수사를 요구한다는 것 자체가 그쪽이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걸 듣는 기관 입장에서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다른 핑계를 대서 대충 해오거나 안 하거나 이렇게 뭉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약간 기속력을 주자.
음, 뭔지 알 것 같아요.
예, 그런 왜냐면 지금도 사실 검경 수사권 조정 이후에 검찰이 보완수사 요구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안 하면 뭐 징계를 하겠다, 아니면 뭐 수사의 교체 요구를 하겠다. 실제로 안 일어나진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
음.
왜냐면 매일매일 배당받는 사건이 검찰 요즘에는 그 경찰이 많이 해온다 하지만 열여덟 건 정도 되는 데도 있어요. 진짜 바쁜 청 같은 경우에. 거기에 하나하나 수사관 교체해달라고 그걸 어떻게 씁니까? 그러니까 현실적인 이유를 생각해 봤을 때는 그래서 이건 간단하게 지시해서 그냥 이거에 기속되게 만들고 대신 너네 지, 검찰은 지금까지 원죄도 있고 실제로 나쁜 사례가 있으니까 너네 직접 수사는 하지 마. 대신 시켜라고 하고 중수청에 대해서도 중수청에 필요한 그 중대범죄들 이름 그대로 중대범죄만 해야 되는데 제가 사이버가 들어간 거에 좀 긁혔거든요.
음.
요즘 사이버 아닌 범죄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그렇죠.
예, 모든 범죄에 카톡 쓰시잖아요. 그럼 다 사이버로 엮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이거는 모든 걸 하겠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엄격하게 제한을 해서 정말로 전문 수사 인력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해야 된다.
네.
그렇다면 경찰 같은 경우는 민생 사건에 주력하고 또 경찰에 대해서 전 견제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검찰이 과거에 셌다는 이유는 공소권과 수사권을 모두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근데 경찰 같은 경우에는 치안권 그리고 정보도 엄청나게
네.
그렇죠.
많죠. 그리고 규모가 경찰, 검찰과는 비교도 안 되게
네.
음, 음, 음.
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수사를 독점시키면 만약 중수청을 없애고 보안수사권도 없애면 경찰이 수사권까지 동, 독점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러면 또 괴물 조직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래서 중수청을 나타낸 거고 거기서 이제 범위를 좀 네 군, 네 개, 뭐 세 개 이렇게 줄이는 거는 매우 합리적이고 합리적이다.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다만 지금의 안에서 저도 불만인 건 이원제도는 불만이에요.
음.
이거는 에이스인 뭐 검찰에 뭐 이런 사람들 데리고 오겠다는 건데 어차피 그래도 안 와요.
음. 음.
이거는 이미 검찰청 내부에서 기주가 중수청으로 가면 배신자라는 게 이미 낙인이 찍혀져 있기 때문에
음.
음.
어차피 안 오기 때문에 지금 필요한 건 사실 경찰이 수사하기 어려운 부분들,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게 주식, 주가 조작, 우리 매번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는 주가 조작 엄단하는 거, 회계 부정 이런 거 하려면 사실 진짜 전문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 필요해요.
음. 음. 음, 음.
그 전문가가 남부지검에도 있지만 회계사, 세무사 그리고 변호사 이런 사람들을 모아갖고 그리고 진짜로 일선 서울청이든 그 청 중에서도 에이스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모여서 중대범죄 수사하게 만드는 게 목표면 그 사람들이 어 내가 열심히 하면 청장이 될 수 있겠네라는 힘을 줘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원안은 그래서 반대.
음.
이런 안으로 가야 조금 맨 처음에 설계했던 안대로 가는 건데 지금 각자 조직 출신들이 와갖고 자기 조직들한테 유리한 얘기만 하고 있어요.
다 이해했죠?
경찰 출신.
아, 근데
알겠습니다.